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월 십칠일 월요일 자유 뉴스 시작하겠습니다. 어, 헌법재판소가 꼭두각시 있을, 아, 꼭두각시일 수 있다는 분석이 나왔습니다. 배후는 이 실무진으로 침투한 우리법 연구회 출신들의 헌법연구관 티에프들이라는 지적인데요. 오늘 관련된 내용 자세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논란 덩어리 문형배, 이제 또 이상한 발언으로 큰 혼란을 야기하고 있습니다. 아, 지난 십삼 일 팔 차 변론에서인데요. 어, 이날 변론 말미에 윤 대통령 대리인 세 명이 재판부에 돌아가면서 문제를 제기했습니다. 그러자 문형배가 두터운 서류 뭉치를 하나 들어 보이면서 제 말에 자꾸 의미를 부여하지 마세요. 마지막으로 말씀드리는데 이건 어, 제가 쓰는 게 아니라 진정한 대본이다, 진행하는 대본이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자, 대본이라니요? 이 대본이 무슨 말입니까? 지금 뭐 연기합니까? 자, 문형배는 이어서 이건 내가 쓴 게 아니다. TF, 그러니까 탄핵 심판 태스크포스에서 다 올라온 것이고 이 대본에 대해서 여덟 분이 다 이의를 제기하지 않았기 때문에 내가 말하는 것이지 내가 거기서 덧붙이고 하는 것은 전혀 없다, 이러면서 격앙된 목소리로 얘기했습니다. 자, 성격 급해졌어요. 뭔가 아, 좀 초조한 거죠. 답답하고. 자, 그러면 이 대통령 탄핵 심판 헌법재판관들이 자체적으로 판단하고 어, 결론을 내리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 아니면 이걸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되나요? 지금 문형배 본인은 굉장히 중요한 발언을 한 것입니다. 이 헌재 절차를 조종하는 뭐 그림자 재판관 이런 게 있을 수 있다, 이런 의혹을 사는 발언을 한 거죠. 자, 그러면 방금 전에 티에프한테 받았다라고 하니까 배후는 티에프라고 의심될 수밖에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여러분들 대본이라는 뜻 아시죠? 대본은 막 아무나 쓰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대본은 작가가 있습니다, 항상. 자, 그러면 작가가 어떻게 쓰느냐에 따라 이 대본의 성향이, 성격이 많이 달라지겠죠. 헌법재판관이 쓴 것이냐, 아니면 제삼의 인물이 쓴 것이냐, 아니면 정치적인 인물이 썼을 수 있다, 뭐 이런 의혹도 일 수 있는 거 아닙니까? 여기에다 사실 대본이라는 거는 미리 써놓거든요. 미리 써놓기 때문에 결론이 지어져 있습니다. 자, 그럼 결론이 어떻게 지어져 있겠습니까? 결론이 정해져 있다면 지금껏 저희가 지적해드린 대로 답정너 재판이 계속해서 이렇게 속도전으로 진행되고 있다고 의심을 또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인 것입니다. 자, 여기에서 나경원 의원이 강하게 질책을 했습니다.
헌재 소송 지휘권이 이 티에프가 써준 대본에 의한 것이라는 궤변을 누가 믿겠는가, 이렇게 비난을 했고요. 뭐 나경원 의원 본인이 판사를 해봤으니까 이런 게 없다는 걸 잘 알게, 알지만 아, 이게 순서지라고 하는 건 있다고 합니다. 뭐 예를 들어서 어, 증인들의 순서를 정하거나 재판 기일의 순서 정하는 뭐 이런 부분은 있다고 하는데 이렇게 대본까지 정해지지는 않았다, 이런 말이죠. 자, 뭐 저도 지금 이번에 알았습니다만 여러분도 마찬가지시죠. 이렇게 모든 걸 헌재 재판관들이 결정하고 판결을 해야 되는데 지금같이 이렇게 대본에 의한다면 어느 누가 국민이 신뢰를 하겠습니까? 그리고 헌재 지금까지 편향성 논란 얼마나 있었습니까? 그래서 문제가 되는 것이었죠. 자, 그러면 이 헌법연구관 TF, 이게 어떤 건지 좀 알아봐야겠습니다. 헌법연구관 뭘까요? 한번 보시죠. 지금 열 명 정도로 이 티에프가 구성이 돼 있다고 하는데요. 헌법연구관, 아, 헌법재판소에는 지금 한 삼백 명의 직원이 있다고 합니다. 그중에서 헌법연구관이 칠십 명 정도라고 하는데, 아, 헌법재판소 소장이 임명한 재판관이, 연구관이 육십 명, 그리고 법원에서 온 판사들이 열 명 정도 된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굉장히 엘리트 코스 중에 엘리트 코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많은 판사들이, 연구관들이 가려고 하겠죠. 자, 이 헌법재판관들 지금 여덟 명이라고 우리가 여러 번 분석을 해드렸지 않습니까? 근데 어, 사실 뭐 업무는 좀 많아 보여요. 뭐 지금 수십 건, 수백 건의 이런 어, 재판들이 몰리다 보니까 과부하가 걸렸죠. 그러니까 일을 못하니까 그 아래에 있는 실무진, 헌법연구관들이 이런 것들을 조사하고 재판 정하, 정하고 해서 올려주는 겁니다. 그럼 물론 어, 의견들을 다 낸다고 해요. 거기에 대해서 토의를 하고 결정이 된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헌법연구관들이 누군지 밝혀라, 이런 주장도 나오고 있는 겁니다. 헌법연구관들의 성향에 따라서 달라질 수도 있지 않습니까? 저희가 헌법재판관들 성향이 어, 어떠냐에 따라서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다 말씀을 드렸고, 우리법 연구회 출신이 거의 사십 퍼센트 가까이 된다는 말씀 계속 드렸었습니다. 자, 그런데 혹시 헌법재판관들도 연구관들도 이 우리법 연구회 출신이라든가 국제법 연구회 출신들이 많이 들어가 있다면 결과가 어떻게 될까요? 역시 재판은 답정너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연구관들이 써준 대본 우리가 신뢰할 수 있습니까? 신뢰할 수 없죠. 그래서 법조계에서는 전임 유남석 소장 때의 진보적 성향의 연구관들이 헌재 내에 여러 임명이 됐는데 그 여론을 주축으로 형성하고 있다, 이렇게 우려를 하고 있습니다. 이 유남석 소장 역시 우리법 연구회 출신이었고요. 지난 문재인 정부 때 상당히 많은 연구관들을 임명했다고 합니다. 자, 이 문재인 정부 도대체 우리나라에 무슨 짓을 한 겁니까? 네? 뭐 여기저기 뭐 진짜 안 뿌린 데가 없네요.
자, 음, 연구와 토론을 진행한다고 아까 제가 잠깐 말씀을 드렸는데 이 연구와 토론 어떻게 해야 됩니까? 보통 여러분들 저 토론하실 때 어떻게 됩니까? 아무래도 다수 의견이 많으면 자신의 의견을 이렇게 내비치기가 쉽지 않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 만약에 좌편향된 어, 이론이 나오면, 결론이 나오면 거기에 따라갈 수밖에 없는 거죠. 자, 그리고 혹시나 뭐 진보적, 방금 전에 말씀드린 우리법 연구회 출신 같은 좌파 연구원들이 많이 포진되어 있으면 역시 어, 결론은 쉽지 않은 상황이 되는 겁니다. 자, 헌재가 그동안 그렇게 불공정 시비가 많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어, 이런 것과 관련된 새로운 주장이 제기됐, 제기됐습니다. 이 헌법연구원 티에프가 아, 한 로펌에 의해 영향력을 행사받을 수 있다라는 우려입니다. 어, 전 대통령실 김성회 다문화 비서관에 따르면요, 에스엔에스에 이렇게 밝혔습니다. 자, 문형배 권한대행의 말에 의하면 어, 팔 인의 헌법재판관들은 윤 대통령 탄핵 심판 티에프에서 써준 대로 움직이는 허수아비다. 네? 그리고 꼭두각시에 불과할 뿐 실질적인 탄핵 심판은 윤 대통령 탄핵 심판을 위해 구성된 헌법연구관 티에프에서 진행된다는 말이 된다. 이렇게 지적을 했습니다. 이어 우리법 연구회장 출신 이광범 판사, 전 판사가 운영하는 법무법인 엘케이비가 탄핵 심판 티에프를 구성할 때부터 문형배에게 상당한 영향력을 행사했고 그 TF 활동을 뒤에서 조종하고 있는가 아닌가 하는 유착 의혹이 일고 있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박범계 등 민주당에서 윤 대통령의 파면 결정이 팔 대 영으로 나올 것이다. 이렇게 장담하는 이유라고 밝혔습니다. 아, 김 전 비서관은 엘케이비의 이광범은 이용훈 대법원장 밑에서 잘 나가던 판사 출신이다. 후임인 우리법 연구회장인 문형배도 언론 인터뷰에서 이광범을 존경스러운 판사로 지칭했을 정도라고 주장했습니다. 또 여기에 아, 윤 대통령 체포영장을 전담했던 공수처 최정우 아시죠? 이 사람도 엘케이비의 변호사 출신이라고 합니다. 그 외 엘케이비 변호사는 거의 우리법 연구회 출신이고요. 우리법 연구회는 이퀄 엘케이비 사단이다. 이렇게 법조계에 통한다고 합니다. 자, 이렇게 좌파 카르텔이 무서운 조직입니다. 이 카르텔을 무너뜨리기 전에 윤 대통령이 지금 탄핵 심판을 받고 있는 안타까운 현실이 벌어지고 있는 거고요. 자, 어찌됐건 우리는 똘똘 뭉쳐서 윤 대통령 탄핵이 기각이 나올 수 있게 열심히 온 힘을 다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 소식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다음은 지난 주말 토요일에 있었던 광화문 집회 소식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뭐 여러분 다 아시다시피 대한민국 바로세우기 운동본부 대국본이 주최를 했는데요. 먼저 이 사진부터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세종문화회관, 광화문 광장의 세종문화회관 쪽부터 시청 앞 광장까지 쭉 사람들이 가득 차 있습니다. 정말 자유애국 시민들의 열기가 느껴지지 않으십니까? 자, 무려 삼백만 명이 참석을 했다고 주최 측은 추산을 했고요. 여기 참석하신 애국 시민들은 탄핵 무효, 여기서도 문형배 이야기가 나옵니다. 문형배 사퇴, 헌재 해산 등을 외쳤습니다. 아, 광화문 국민대회를 이끈 이 대국본 전광훈 국민혁명의장은 이날 집회에서 삼일절에 이 광화문에 대규모 국민대회를 개최할 것이라며 천만 명이 모여 국민 저항권을 발동하는 모습을 미국의 상하원 의원들에게 보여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삼일절에 천만 명이 모이는 것을 보여줄 것이다. 국민 저항권으로밖에 갈 수 없다. 바로 저항권은 헌법 위에 권위를 가지고 있는 것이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또 어, 전광훈 의장은 중국이 우리나라를 장악하려고 시도하고 있다며 서울, 경기, 인천 이 지역에 지금 백이십만 명의 중국인들이 살고 있는데 문제는 이 중국인들 중에 부정선거에 조작하는 이런 세력이 있다고 지적을 했습니다. 음, 전 의장은 또 앞으로 정기적으로 미국 상하원 의원들과 이 편지를 보내려 한다며 대한민국이 중국에 넘어가면 미국에도 치명적이라고 밝혔습니다. 자, 그러면서 북한에 살고 싶지 않은 국민들은 모두 삼일절에 광화문에 나와야 한다고 말을 했습니다. 자, 어, 자유통일당 국민 에, 법률대리인 구주와 변호사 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형배의 음란물 논란과 관련해 문 권한대행과 음란물 게시자 그리고 해당 카페 운영자, 관리자를 이 정보통신망법 아동 청소년보호법 위반 혐의로 대법원에 고발을 했다며 긴급 체포까지 가능한 사안이다 이렇게 주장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손민기 자유통일당 부대변인인데요. 법과 원칙, 양심까지 내팽개친 좌파의 사법 카르텔들이 대한민국 사법 체계를 무법천지로 만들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이번에 싸워서 이겨야 한다 이렇게 호소를 했습니다. 또 어, 박태환 계엄으로 계몽된 사람 대표, 이거를 줄여서 개계사라고 합니다. 네이밍도 참 재밌죠? 자, 박태환 대표는 민주당의 입법 독재가 사법계를 아예 노예로 전락을 시켰다. 그래서 헌법재판관들 자신 본인들도 적화되고 있다는 사실을 알고 있다. 이렇게 주장을 했습니다. 어, 전국 각지에서 올라온 이 청년들도 이날 집회에서는 강한 목소리를 냈습니다. 한번 보실까요?
자, 서울에 사는 A씨 삼십일 세 청년인데요. 자, 문형배가 동문 카페 해킹 운운하는 것은 정말 어처구니없는 궤변에 불과하다며 문형배는 즉각 사퇴하고 당장 미국 관타나모로 보내야 한다고 주장을 했습니다. 그리고 어, 부천에서 온 이십이 세 청년 B씨. 네? 어, 이 청년은 정치 편향성으로 논란이 불거진 문형배, 이미성, 정계선, 어, 정정미 등은 재판관 자격이 없으며 국민들은 당신을 원하지 않는다, 이렇게 주장했습니다. 또한 대통령 부정선거 관련 자료조차 증거로 채택되지 않는 것은 말이 안 된다며 공정한 재판을 받을 권리를 침해당하고 있는 현실을 국민으로서 용납할 수 없다, 이렇게 강하게 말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부정선거 의혹에 대해 철저한 조사를 펼쳐야 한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또 어, 부산에서 올라온 이십구 세 청년 C씨입니다. 이 청년은 박구영 전 더불어민주당 교육연수원장이 팔 일 이공삼공 청년들을 스스로 말라 비틀어지게 만들고 고립시켜야 한다, 이런 주장을 한 것에 대해 민주당이 이런 태도를 보이니까 이공삼공 세대가 더 분노할 수밖에 없다며 야당이 애국운동에 참여한 청년들을 폄훼하는 것을 강력히 비판을 했습니다. 그리고 김종대 대국본 대표는 다가오는 삼일절 집회에 천만 명이 모일 수 있도록 온 힘을 다하겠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자, 한편 이날 광주 금란로 일대도 대규모 탄핵 반대 집회가 열렸습니다. 뭐, 어, 정오부터 오후 다섯 시까지 정도까지 열렸는데요. 이 집회는 전국 각지에서 모인 사람들로 어, 인산인해를 이뤘습니다. 경찰 비공식 추산으로 삼만 명이 모였다고 하는데 뭐 사진상으로는 한참 더 되는 것 같습니다. 예, 보수 성향의 집회가 감, 광주 금남로에서 열렸다는 사실만으로도 굉장히 주목을 받았는데 어, 이날은 특히 전주, 어, 전남 광주에 있는 윤 대통령 지지자들이 대거 참석해서 눈길을 끌었습니다. 그리고 최근 아주 인기를 끌고 있죠. 일타 강사 전한길 씨도 참석을 했습니다. 전한길 씨는 오일팔 민주화운동 추모를 위해서 빨간 옷을 입고 왔다며 호남이든 영남이든 나라의 위기 속에서는 하나가 된다, 돼야 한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전 씨는 이어 우리는 위기를 겪을 때마다 똘똘 뭉쳐서 극복했다며 지금의 대한민국의 정치, 경제적 위기는 역시 하나가 돼서 뭉친다면 반드시 극복할 수 있을 것이라고 말을 했습니다. 자, 여러분 어떠셨습니까? 오늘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인데요. 어, 이제 강추위가 이번 주 내내 계속된다고 합니다. 건강에 유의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저희는 내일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